요즘 달리기 열풍으로 전국 곳곳에서 마라톤 대회가 열리고 있는데요. 오늘 영암 F1 경주장에서는 반려견과 주인이 함께 달리는 이색 마라톤이 펼쳐졌습니다. 그 현장을 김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분초를 다투는 F1 경주는 평균 시속 이백오십 킬로미터를 넘나듭니다. 자동차들이 달리는 F1 경주장 도로에 오늘은 사람과 반려견들이 모였습니다. 반려견들은 생김새도 크기도 각양각색입니다. 잠시 뒤 출발을 알리는 초읽기가 시작되고
삼, 이, 일, 출발입니다!
반려견들은 기다렸다는 듯 주인과 함께 힘차게 달리기를 시작합니다. 시원하게 펼쳐진 자동차 경주용 도로에서 열린 반려견 마라톤 대회. 반려견과 주인이 호흡을 맞춰 삼 킬로미터 구간을 달리다 보니 어느새 결승선이 눈앞입니다.
부추가 항상 저랑 일주일에 한 세 번씩 같이 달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잘 달려줘가지고 너무 부추에게 고맙다라고.
가족과 마찬가지인 반려견과의 특별한 추억은 도화지에 담겼습니다.
감사합니다.
마라톤과 백 미터 달리기, 높이뛰기 대결로 꾸려진 이번 대회에는 반려견 백이십여 마리가 참가했습니다. 문제행동 지도 상담과 훈련법 강연 등 부대 행사도 함께 치러졌습니다.
세계적 수준의 F1 서킷을 배경으로 반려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참여형 문화축제입니다. 앞으로 이곳을 모터스포츠뿐만이 아니라 가족과 반려동물들이 함께 할 수 있는 복합문화공간으로 만들 예정입니다.
영암 F1 경주장에서는 이번 대회를 시작으로 해마다 반려견 마라톤이 열릴 예정입니다. KBS NEWS 김호입니다.